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가 그 미선물 시장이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넥스트 거래에서 정말 큰 폭의 하락을 했다가, 자, 볼게요. 2차 전지에 대한 이 밑꼬리 반등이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다른 그 어떤 섹터들보다 2차 전지는 더 회복력을 빠르게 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아직 미 선물 시장이 돌아오지 못한 상황이고, 오늘 미국 미장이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라고 했을 때, 만약 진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가 더 저는 중요할 것 같고, 앞으로가 더 확실하게 우리가 타점을 잡아나갈 때 진짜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들이 지금 현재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한 하락 때문에 뭐 우리나라 현재 뭐 삼성전자가 거의 4% 가까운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거의 대부분 모든 종목들이 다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우리가 지금 이 종목을 더 주목해야 되는 경우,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사실 지금 반등이 나오는 구간 자체가 2차 전지가 가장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2차 전지가 상당히 반등을 또 많이 해주는, 다른 어떤 그 섹터들보다 더 확실하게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는 이런 양봉으로 본장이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생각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렇게 2차 전지에 대한 반등, 또 로봇 전고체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이 전고체로 이제 승부수를 보겠다는 내용과 함께 앞으로 로봇 쪽, 또 physical AI 쪽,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시너지, 이런 것들이 결국 EV 시장이 아닌 이제는 ESS나 physical AI 이쪽으로 분명 어느 정도 뭐 파이프라인 자체가 확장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전기 자동차가 뭐 판매량이 어떻고 저떻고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가 최근 바닥에서 올라왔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앞으로 파이프라인에 대한 확장성, ESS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로 지금까지 주가는 계속 상승을 나타냈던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상향은 분명히 해줄 수 있다 보고 있고, 오늘과 같은 하락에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만약 나스닥장이 오늘 하락을 해가지고요, 우리나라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만약 그런 시장의 하락 때문에 하락한다, 내일 만약 장 초반에 그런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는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할 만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 매도할 자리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다급하게 좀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coughs> 지금 아직 <coughs> 오늘 일단 미장 끝나는 거 보고 제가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미장 끝나는 거 보고 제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또 문자로 제가 이런 타점들이 나올 때만 알려드리고 있는데, 만약 정말 위기 상황이 오면 제가 그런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들까지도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을 제가 어디까지 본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자, BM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에 대한 고점이 나올 때 같이 매도하면 돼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자, 그래서 최근 이렇게 ABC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조정 단계는 이미 끝이 났다. 그리고 지금 이 고점 대비 우리가 저점 이어봤을 때 여기죠. 이어봤을 때 정확하게 0.5 라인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시장에 대한 넥스트 거래에서 하락이 나온다 한들 이건 단지 두 번째 조정 단계에 불과합니다.
절대 조정이 깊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 조정 뒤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은 이 단기적인 하나의 파동이 끝날 때 우리가 그때 1차 매도 타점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런 2026년도에도 등락폭들은 계속 되어 갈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을 우리가 어떻게 해 나갈 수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수익의 극대화, 또 앞으로 진짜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너무나 중요한 구간이고 정확하게 타점을 잡고 우리가 끌고 가야 할 때다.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진짜 제대로 된 타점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 나가는지가 너무나 중요한 구간이고요. 지금부터 이러한 타점 위주로 저는 여러분들과 계속 같이 함께 해 나갈 거고, 또 이런 위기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또 알려드릴 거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공유를 제가 영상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는 바쁘신 분들은 매번 이런 영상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이런 중요한 일들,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 다이렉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문자로 앞으로 매수나 매도, 또 오늘 이제 끝나는 나스닥장을 보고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을 해야 되는지, 홀딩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다 같이 좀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의 에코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고 끌고 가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계속 이러한 대처법들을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가끔씩 저에게 감사하다고 막 기프트콘 그런 선물 같은 거 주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데 제가 그런 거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밑에 있는 번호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의 에코 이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겠고 문자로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이런 이제 중요한 타점들을 잡아 나갈 때 정말 중요한 거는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잡아 나갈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떤 식으로 앞으로 잡아 나갈지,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이런 중요한 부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꼭 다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이런 매수나 매도에 대한 디테일을 더 알려드릴 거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 뭐 어떤 시장이든 간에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뭐 좋은 시장에도 돈을 잃고, 이게 사실 사람들마다 어떤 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등락폭들과 많은 수익률이 갈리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어떠한 시장이든 간에 우리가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 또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제가 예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계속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휴림 로봇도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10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주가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저점 바닥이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로 이런 자리에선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때부터 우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확실한 고점 시그널, 그 뒤에 나오는 조정, 또 조정 뒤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이러한 반복적인 매매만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까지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또 잘 아시는 대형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요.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상승 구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여기서 볼게요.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이때 거의 한 80%나 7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고점 대비 0.618까지의 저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한 번 더 고점을 치고 올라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 이러한 대응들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던 간에 우리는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로 우리가 시장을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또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하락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미 올라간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것도 항상 사실 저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할 종목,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찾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미 올라가서 여기서 대응해서 이거 먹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진짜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또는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들이나 그런 섹터들에 대한 상승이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종목들을 저점부터 다시 한번 잡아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쪽도 지금 집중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이 지금 계속 이 반도체 AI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뭐 어떠한 <laughs> 지금 상승도 못 해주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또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올 만한 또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명 말고도 이런 종목을 딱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선물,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저는 굳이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떠한 종목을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간을 얼마나 두고 우리가 좀 지켜보자. 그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고점 신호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남기신 분들 제가 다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제가 대응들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매집주, 모순주, 무슨 주 이런 거 많잖아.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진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에 항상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꼭 참여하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